정글은 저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튜브죠.
예크!
어우, 지하치기. 어, 드디어 사 층 사백구 점. 삼 층에 히터 틀고 기다리는 학생 집으로 귀가하세요. 연료 떨어져서 입 돌아갑니다. 와, 이 차식 이거 좀 막아라. 어? 얘 점수 너무 올라가면 이거 우리 점수 쫙 짜게 준다. 아, 근데 얘 근데 이 차식 이거 헤카림에 버그 쓴 거 같아. 얘 진짜 평큐하면 반피 날라가요. 맞아본 사람들 알아. 평큐 평하고 그리고 또 튀겨요. 잡을 수도 없어요. 스킬도, 스킬도 존나 맞추기 힘들어. 근데 차식이랑 나랑 공익 때 몇 번 만났는데 나랑 한 오 알 나오긴 해. 내가 그부하고 저달리로 한 번씩 내가 교육 그 예절주입 시켜놨어. 나도 나도 당하고. 근데 리신으로 못 이기겠더라 제 헤카림. 피가 조금 피 관리를 완, 완전 잘한 건 아닌데. 배리어도 있었어? 히프. 라인 개 좋다. 너 싼 게 해, 그러면. 이런 bottom 좋지 기분? 저렉! 너 싼게 하면 턴 밀리는데 헤람이? 헤람아, 너 싼게 할 거야? 그럼 나 쑤신다? 우리 오로라서 교전 좋아. 너 싼게 할 거야? 어떡할 할 거야? 싼게 하면 너 응징, 바, 응징 당하는겨? top도 우리 주도권 있다. 판단 잘해야 된다잉. 나 이거 안 먹었길 바래. 어, 너 이러면 너 응징 당하자. 일로 와봐. 이거 와봐. 끼가. 음. 이러면은 그래도 집은 잘 찍었네. 일단은 귀여운 너구리가 가니까 이런 거는 큐큐 이들교하고 빼면 됩니다. 큐, 큐 이들교하고 여기까지 하고 피피에프 한번 해주고 딱 여기까지 주도권 잡은 다음에 이제 칼브에서 너 이러면 응징 내가 당한다 했다이? 했지? 어. 이거 완벽히 붙어줘야지. 아니 오로라야 좀 알아. 솔깃 땄으면 됐어. 어? 티프.
어. 그러니까 쌍개를 나 안 하는 걸 내가 분명히 추천을 드렸잖아. 어? 내가 쌍개 하지 말랬지, 헤라마. 라데시 형한테 응징 당하는 거야. 왜 그랬어? 분명히 난 추천을 드렸어요. 저는 아랫게하고 빠르게 집 짓고 위에서부터 내릴 생각해야지. 왜 그랬어? 이거는 그냥 빨리 강타 써갖고 육 렙 찍은 다음에 얼씬도 못하게 하자. 내 레벨 보면 뒤, 뒤, 뒷걸음질 치거든? 이러면 이것까지 어떻게 해야. 아이고, 당구가 감사합니다, 티모님. 여기서 깔끔하게 집 간 다음에 가라로 아래로 뻗자. 해람이 깜짝 놀랐을 거야. 응? 만나던 놈들이랑 뭔가 심상치 않아. 닉네임을 checking을 안 했나 이 새끼가? 아쉽네. 아쉬워. 형은 이거 안 먹어. 너 지금 이거 캠프 숙제해야 되잖아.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지 않냐 이거? 무조건 되네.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내 가라턴에 이거 지는 거는 진짜 내가 존나 못한 거임. 아, 쏘리. 해람이 이거 아래 무빙 치나? 어, 집 찍는다고? 위쪽 안 쓰시고? 원래는 밀린 숙제하러 하는 게 정답이긴 한데, 아니 근데 좀 이런 것 좀 안 하면 안 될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 이거 이러면 계속 밀리잖아. 애들 top으로 뻗는다. 아, 뭔가 지금 너무 상황이 갑자기 뭔가 이질적이야. 내가 미드 받고 있는 이, 이 상황이 너무 안 좋아.
어, 이게 안 맞네. 좋아요, 제이스님. 이쪽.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헤라미? 어, 그래 그래. 어, 형 큐나, 형 큐나 안 써. 이럴 때 써, 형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잠깐만. 야, 야, 너구리 마실러 왔다. 이거는 잡자. 피해주면서. Hello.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너구리 왜 이렇게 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죽을 뻔. 나이스! 꽉 잡아라. 올라간다잉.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근데 페이커는 진짜 닉네임 하나는 기깔나게 짓는다. 그지? 이게 페이커가 해서 멋있는 거냐 아니면 이것 자체가 멋있는 거냐. 좀 그게 뭐가 먼저야? 둘 다예요? 아니 하이돈부시 근데 아이디 존나 잘 짓지 않았어? 아니 그냥 그냥 다 빼고 나서 하이돈부시에도 그냥 존나 느낌 있는데? 인정? 저랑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왜 그러고 이거. Just like care. 잘 짓긴 했다. 화려한 화려한 솔로키는 솔직히 존나 양빈 같고, 화려한 솔로키는 누가 그 닉네임으로 해도 솔직히 양민 느낌 물씬 나고, 솔직히 화려한 솔로키는 근데 진짜 근데 정수찬이랑 존나 잘 어울림. 이거는 너무 뻔했지 클래스야. 응? 스킬 두 개 빨면 어떻게 할 거야. 제발 유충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자 우리 팀.
어? 두 개 뺏겼네. 아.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어, 이렇게 궁 빠지면 우리가 너무 좋은데? 이거 창규 존나 잘했다, 그지? 내 시야 메로 좀 찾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모든 상황에 대비해. 항상 최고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라클레스가 좀 턴을 길게 썼고, 이러면 이들, 이들 top 점화야, 클래스야. 이모팅. 너도 한번 맛봐. 점화top이 지는 요런 판도 한번 해봐야지, 클래스야. 나이스! 창규가 외쳐, 창규가. 어, 빈턴의 히또. 빈턴이라 참 좋지요잉. 클래스야, 너네 top 봐. 기분 좋을 거야. 너도 한번 맛보자잉. 피들 맛이 어때? top 점화 피들 맛이 어때? 여기까지만 해. 괜찮아. 어? 이게 바로 죽어? 아씨, 뭔 딜이야 근데?
아, 이게 이렇게 돼? 아, 근데 이거 내가 아 무조건 안 죽을 줄. 아, 좀 이거 빼고 한 턴 빼고 했어야 되는데. 아, 럼블도 근데 붙어주는 게 맞긴 한데. 어, 나이스. 어, 풀 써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맛있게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내가 커왕처럼 되는데 이러면. 콩나물탄 히또.
내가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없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히또.
더블 킬.
메라 해봐. 해봐 한번. 뭐 반경이지 뭔지 해봐. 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안 타져? 얘? 야 뭐야 이거 왜 안 타지?
모든 상황에 대비해.
어? 버그인가? 아 근데 야 멜 너무 아픈데요? 진짜?
일만 알려줘.
나이스. 글리프. 글리프. 피델 글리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노플 아니냐? 글리프. 이도 글리프. W로 빼주고. 나이스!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야, 너 멈췄는데? 이, 아, 제발. 아, 갈리오야 움직여줘. 제발. 잼라. 잼라 하지마. 갈리오야 제발. 이러면 안 돼. 갈리오야 안 된다.
모든 상황에 대비해.
리오야. 어, 움직인다. 감사합니다.
더 어려운 일 없어?
뭐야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그냥 막 싸워도 이겨. 아, 근데 자이라가 너무 잘 열어갖고 이거는 뭐 빨리, 빨리던 말든 그냥 했어야겠다. 이거 너무 이쁘게 열어가지고.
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어, 오. 어, 멋있는데, 멜? 이거구나. 야, 이거 나도 맞을 수가 있는 건가, 이게? 아, 이거 그냥 박자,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괜찮아. 부활하자, 이거. 두 마리면은 월척이에요, 이 정도면. 우리가 이러면 돈 동수교환에다가 다, 라인 다 박히고 일단 이거부터 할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자이라가 야물딱지네요. 아, 근데 얘네 이거 서렌 안 치고 하는 것도 용하다. 어, 용해. 뭐야 이거? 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형은 그냥 그냥 들어가 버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밀려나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아, 이걸 피해. 아우, 존나 아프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잠깐만, 나도 좀 먹자, 얘들아. 아, 아, 어? 아, 이거. 아, 근데 이거 나 킬 한 개라도 더 관여하려고. 아, 근데 창규가 이게 케이디가 너무 좋은데? 아, 근데 이거 어차피 안 죽어도 반짝이 빡세. 이거 내가 봤을 때. 아, 이거는 근데 이데스여도 반짝이는 빡세. 냉정하게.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up.